자, 이번에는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하늘새 친구들 오늘 가수 온다고 했죠? 자, 가수 준비했습니다. 하늘새 가수. 자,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박수! 자, 사랑의 배터리를 부를 하늘새 꽃미녀 5명. 하늘새 꽃미녀, 자, 선생님 보자이죠, 선생님.
사랑의 배터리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좋아요. 나만을 위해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. 한 번만 나를 안아주세요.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당신이 필요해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터졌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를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나는 당신만을 사랑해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사랑이랍니다.
자, 잘 보셨습니까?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학부모님께서도 우리 선생님들 응원 많이 해주셨죠? 네, 그럴 거라 믿고. 자, 우리 다음에는.